안녕하세요. 수이차 싸게 사기 23입니다. 오늘은 기아 스토닉 디젤 1.6 트렌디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아 스토닉 디젤 1.6 트렌디 2018년식 2018년 5월 경유 오토 콘세계 147,000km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면부구요 운전석 방향, 후측면, 뒷면. 운전석 시트 연비 상당히 좋습니다. 경유 차량이라 뒷좌석 시트 센터페시에 보시면 운전석 조우선 내비 스타트 버튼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고요. 자키로수 147,000km입니다. 오토 차량 전동 접이식 차체 자세 저장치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투 채널 트렁크 방향이고요 엔진룸 휠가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스톤의 디제 (1.6) 트렌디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이차싸기다기2 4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신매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원칙을 합니다 투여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사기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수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토월드 212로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 기아스톤의 DJ 1.6 트렌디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현대보험사고요. 키로수 147,372km입니다. 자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 기아스톤의 DJ 1.6 트렌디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스위처싸게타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이차 연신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스토닉 8 5 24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수이차싸게사기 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0 0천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 룰날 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스토닉 디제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